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그래서 정의와 사랑과 생명과 평화가 넘치는 천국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직도 전쟁 중에 있는 나라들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나라가 서로 사랑하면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평화의 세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남북한 간에는 다시는 전쟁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북한 땅의 교회가 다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이 온 세계에 복의 근원이 되기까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작금의 모든 정치적인 혼란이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법치가 살아나고 모든 그러한 정치 지도자들이, 사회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삼고 살아가는 그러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이 정치계에서, 경제계에서, 모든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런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치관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 땅의 정의와 공의와 사랑과 자유가 넘치게 하는 그러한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 진리를 선포하게 하옵소서. 잘못된 것을 바로 지적하며 책망하며 바로 이끌 수 있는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서 껴안고 치료하며 회복하며 하나님 아버지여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그러한 제사장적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이 지역에 교하사랑의 교회를 세우신 주님께서 교회를 지금까지 붙들어 주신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신 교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 교회를 붙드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게 부족합도록 부흥하며 성장시키시며 특별히 저희들에게 더욱더 은사를 도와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사를 도와주심으로 능력 있게 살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신 같이 우리의 몸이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한 몸, 병든 몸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시간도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고쳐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시간도 수술받고 회복 중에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가족들을 주여 불쌍히 여기셔서 깨끗하게 온전하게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조혈모 이식 수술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위기에 처한 위독한 가운데 있는 우리 강양미 집사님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병원 치료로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의 생명을 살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건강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그동안도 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그동안도 암세포를 제거해 주셔서 깨끗하게 하신 하나님, 이제도 권능의 손으로 역사해 주심으로 아버지 죽을 자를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서싸우니 주님께서 우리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 주옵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저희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 시종을 주님께 다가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찬송함으로 하나님 영광 돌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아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모든 질병 한이 없는 능력으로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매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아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내, 나의 마음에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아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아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모든 질병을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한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 삼 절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모든 질병을 모든 질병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 주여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모든 질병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 아멘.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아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아멘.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치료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든 몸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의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저희가 지금 주일마다 마태복음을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이십일 장을 이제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신 성고난주간을 시작하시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율법과 성전을 중심했던 구약시대를 이제 폐하시고 대신에 구약 성경에서 약속하신 그 예언을 성취하러 오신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새로운 신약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유일한 구원자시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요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요 우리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천국이, 천국의 백성이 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이전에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보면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이 있었습니다.